자, 이번 강의는 제 6강입니다. 6강은 지난번에 지난 5강 때 예고해 드렸듯이 보류 목적어에 대한 부분을 배울 겁니다. 네, 보류 목적어는 수동태라는 부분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 이 보류 목적어 설명을 잘 들으시면 7번에 7강 때 할 지각동사나 사역동사의 목적보어가 되는 동사의 원형이 수동태로 전환되면 그 to부정사로 돼야 되죠. 그래서 왜 to부정사가 돼야 되는가 그 이유까지 같이 연관이 되니까 보류 목적어 6강은 신경을 좀 많이 써서 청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6강 보류 목적어, retained object라고 영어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사형식 문형을 수동태로 전환하면 목적어가 두 개니까 주어가 두 개가 되는 수동태가 두 개 나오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시죠? 자, 보시죠. He gave me the book. 그는 나에게 그 책을 주었다. 목적어가 간접 목적어하고 직접 목적어가 두 개 있죠. 그럼 이걸 수동태로 고치면 간접 목적어 me가 주어가 되는 수동태 I was given the book by him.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을 합니다. 자, 이 설명을 잘 들으세요. 능동태에서는 완전 타동사가 수동태가 되면 완자가 됩니다. 이렇게. 자, 그는 그녀를 사랑한다. 목적어 필요하죠. 그녀를 사랑한다. 그래서 완전 타동사인데 보어는 없으니까 완전이고. 그럼 그녀는 사랑받는다니까. 사랑받는다니까 목적어 필요 없죠. 그래서 완전 자동사가 되는 것이고, 이것은 수단을 나타내, 아니, 동작주 부사가 되겠죠. 동작주 부사구. 그래서 완전 타동사가 수동태가 되면 완자가 되고, 그 다음에 He made her happy. 그는 그녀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목적어 그녀를 행복하게 목적 보어가 되죠. 그러면 목적어 필요하니까 made란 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하니까 타동사고 보어가 있어야 되니까 불완전이죠. 그래서 불완전 타동사인데 이걸 수동태로 고치니까 그 여자는 행복하게 되었다. 그 여자는 되었다. 만들어졌다. 말이 안 되죠. 일단은 보어가 필요하죠. 그래서 행복하게 되었다까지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happy가 her하고 상관이 있으니까 목적어하고 상관이 있으니까 목적 보어고, 여기서는 her가 주어가 돼버렸으니까 she가 돼버렸으니까 이제 happy는 주어하고 상관이 있는 게 되죠. 그래서 주격 보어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동사는 불완전 자동사가 됩니다. 결국 능동태의 불완전 타동사는 수동태가 되면 불자가 되고, 능동태 완전 타동사는 완자가 되고 수동태가 되면 능동태 불완전 타동사는 수동태가 되면 불자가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가 하나 발생하는데 완전 자동사 다음에 이처럼 명사가 바로 나올 수 없죠. 완전 자동사는 목적어를 못 가지니까 그래서 자동사가 목적어를 갖고 싶으면 전치사를 하나 빌려오면 됩니다. 이렇게 He looked at her. 자, look은 보다라는 자동사인데 목적어를 갖고 싶으면 전치사를 하나 가져오면 돼요. 그래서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가 타동사가 된다라고 그런 공식이 있죠. 이제 이것은 타동사의 개념이 아니고 이런 경우에. 그래서 여기는 지금 gave라는 동사는 목적어만 들어있고 보어는 없으니까 완타죠. 완타다. 근데 완타가 수동태가 되니까 뭐가 됩니까? 완자가 되죠. 완자. 완전 자동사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완전 자동사 다음에 이처럼 명사가 와 있죠. 문제가 발생이 되죠. 그런데 목적어가 두 개 중에서 하나는 주어가 되고 me가 주어가 되고 나머지 하나 남아있는 것은 어떻게 처리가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문법적인 오류는 생기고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러면 이것을 보류 목적어라고 이름을 만들어 놓고 목적어가 보류됐다. 그래서 문법적으로는 잘못된 게 없다 라고 이 문장을 합리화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결국은 맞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정리한 게 수여동사가 목적어 두 개를 갖는 특성상 수동태로 전환되면서 하나의 목적어는 주어가 되고 다른 목적어는 was given이라는 완전 자동사 뒤에 그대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그 자리에 그대로 남겨둔 채 보류 목적어라고 이름을 붙여서 보류 목적어라고 이름을 붙여서 이 문장을 합리화시킨 것이다. 잠깐 화면이 좀 흔들렸네요. 그럼 직접 목적어가 주어라고 해도 마찬가지죠. 그 책은 주어졌다, 나에게. me라는 대명사가 완전 자동사의 목적어가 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와 있죠. 그래서 문법적인 오류지만 이것을 보류 목적어라고 용어를 도입해 갖고 문법화 시킨 거예요. 그러면 이 he gave me the book이라는 사형식 문형을 이렇게 삼형식으로 고쳐봅니다. me를 뒤로 빼고 to me 주고, 그럼 to me는 뭐가 됩니까? 부사가 되죠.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만 남으니까 삼형식이라는 얘기죠. 자, 이걸 수동태로 고치면 수동태 하나만 나오죠. 왜? 목적 하나니까. 그러면 수동태로 고쳐보면 The book was given to me by him이 되죠. 그러면 이건 완자죠. 완전 자동사 됐는데 완자 다음에 전치사가 하나 따라 나오고 대명사 나오니까 이건 문법적으로 전혀 하자가 없네요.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결론은 사형식 문형을 수동태로 고칠 때, 아, 우선 이거부터 사형식 문형을 수동태로 고칠 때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은 한에는 간접 목적어, 즉 여기 나온 me를 간접 목적어가 주어가 되는 수동태는 될 수 있으면 피하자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뭐 write랄지 일부 동사의 경우는 아예 간접 목적어가 주어가 되는 수동태는 불가능하다라고 문법적에서 설명들 하고 있죠. 근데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단정적으로 불가능하다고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직접 목적어를 주어라는 수동태 전환이 바람직하죠. 예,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보류 목적어라는 좀 꺼림칙한 게 남아요. 그러면 이 사형식 문형을 삼형식으로 고친 다음에 이걸 갖고 수동태로 고치니까 꺼림칙한 것도 없어지고 직접 목적어가 주어가 되는 아주 바람직한 수동태 문장이 됩니다. 이해 가셨죠? 그래서 간접 목적어를 주어라는 수동태에서 아예 전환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는데 이는 태의 제한이라는 부분에서 따로 설명할 거예요. 자, 태의 제한이라는 건 뭐냐면 능동태를 수동태로 고칠 때 고칠 수 없는 경우도 있고 능동태를 수동태로 전환했을 때 의미가 달라지는 것도 있고 이 태의 제한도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부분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태의 제한에 대해서는 문법책들을 전혀 언급을 하고 있지 않으니까 이것도 태의 제한은 약 한 30강 정도에 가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다시 한번 이 수동태 여기서 설명 안 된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보류 목적만 강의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남아서 이제 독해하는 방법을 제가 학생들이나 뭐 저한테 뭐 통역관 되려고 공부하는 사람도 성인도 저한테 공부하고 또 번역사 되려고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또 일부 뭐 외국인 업체 회사에 다니면서 영어가 부족해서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있습니다만은, 자, 학생들이고 성인들이고 간에 저한테서 공부를 하면 독해 방법은 무조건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기 싫으면 저하고 공부하지 말자 그래요. 자, 우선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In certain malls, there is a fair amount of sunlight that comes in from a central skylight or a few strategically placed skylights. 이런 문장이 있는데 이걸 독해를 보자고요. 그럼 일단 모르는 단어부터 알아야겠죠. 그럼 in certain mall. 자, 제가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이에요. 몰이 뭔지 몰라. 쇼핑몰만 알지. 쇼핑몰은 당연히 쇼핑몰이라고 막연히 알고 있는데 정확히 몰이 무슨 뜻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몰을 사전 찾습니다. 그래서 발음기호가 몰 이렇게 나와요. 몰. 그러면 발음기호대로 반드시 읽습니다. 이것을 한 서너 번 읽어요. 몰, 몰, 몰. 읽으면서 써요. 몰, 몰, 몰. 그리고 뜻 씁니다. 아, 쇼핑몰이구나. 그 다음에 나무 그늘 있는 산책로란 뜻도 있네. 그 다음에 도로 중앙분리대. 이것은 미국 일부, 이제 북부 쪽이나 북동부 쪽에서 주로, 그러니까 남부 쪽에서는 이거 중앙분리대로 사용을 안 해요. 그런 뜻으로. 야, 중앙분리대라는 뜻도 있겠거니. 그리고 또 fair라는 단어도 봅니다. There is a fair. Fair가 많이 봤는데, 공정하다, fair. 그런 뜻이다. 그런데 fair가 다른 뜻도 있을지 모르겠다. 그래서 이제 fair를 보고 사전을 찾습니다. 그래서 발음기호가 fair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반드시 발음기호대로 보고 읽습니다. fair. 왜냐하면 우리가 듣기 공부를 따로 안 해도 여러분 발음이 정확하면 정확한 영어 발음이 들릴 것이고, 여러분 발음이 안 좋으면 정확한 영어 발음 여러분 귀에서 감지를 못해요. 여러분이 잘못된 발음을 계속 해갖고 그 발음이 여러분 귀에 익숙해져 있는데 원어민은 정확한 발음을 귀에서 그것을 캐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듣기 공부를 따로 안 해도 여러분이 정확한 발음을 가지고 읽어버릇하면 듣기는 저절로 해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영어를 단어 공부할 때 일부 학생들이 이렇게 쓰죠. fair, F-A-I-R, F-A-I-R 이렇게 공부한단 말이죠. 자, 이렇게 공부하는 식은 어떤 식이냐? 우리가 미국 사람한테 school은 한국말로 학교다 이렇게 가르쳤더니 미국 사람이 요거 공부한다고 히읗, 아, 기읒, 기읒, 요, 히읗, 아, 기읒, 기읒, 요 이렇게 쓰는 거하고 똑같아요. F-A-I-R 이렇게 쓰는 거하고. 참고로 영어 단어 중에서 두 번째로 긴 단어가 있습니다. 가장 긴 단어는 무슨 질병명 이름인데, 자, 두 번째로 긴 단어가 이런 단어가 있어요.
자, 요 단어는 디즈니랜드사에서 자기들이 만든 단어인데 따봉이라는 뜻, 따봉. 야, 진짜 좋다. 가령 예를 들어서 A라는 학생이 야, 오늘 학원 가지 말고 땡땡이 치고 영화나 보러 가자. 그랬더니 B가 오, supercalifragilisticexpialidocious. 오, 따봉 그런 뜻이에요. 자, 그럼 요 단어를 스펠링을 다 외워야 되는데 S U P E R C A L I F R A G I 이렇게 뭐 어느 세월 외웁니까? 그리고 요 부분 쓰다가 요 앞에는 뭐 썼는지 뭐 저기 머릿속에서 까먹었네요. 그죠? 요것을 글자 하나하나씩 글자, 그렇게 글자 하나씩 외우는 그림 외우는 거지 단어 외우는 거 아니에요. 요 단어를 발음을 정확히 해서 supercalifragilisticexpialidocious 발음이 되면 발음이 되는 대로 써줘야 됩니다. supercalifragilistic 이렇게 쭉 발음되는 대로 자연스럽게 쓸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영어 공부할 때 단어 공부한다고 막 이렇게 쓰면서 외울 거 아니고 fair다. 그러면 공정한 fair. 뜻 있고 속에서는 자기도 모르게 fair fair 하겠죠. 자, 뜻이 공정한인데 예문을 보니까 you are fair to 또는 with everyone. 너는 여기 사전에는 지금 해석이 나와 있겠죠. 너는 모든 사람에게 공정하다. 아, 그러면 저는 뭘 중요시 보냐면 아, 이때는 전치사 to나 with가 들어가는구나. 그 다음에 이때는 또 on이 들어가네. 근데 왜 on이 들어갈까? 자, 공정하지가 않다. 그녀에게 있어서 뭐 한다는 것이 그녀를 to가 아니고 to. To. 그녀를 모든 일을 하게 만드는 것은 누구누구에게 공정치 않다. 아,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공정하다 할 때는 on이고, 그러니까 사람이, 뭐라고 설명해야지? 사람이 사람에게 공평하게 대할 때는 to가 on이고, 어떤 상황이 누구에게 공정하지 않다 할 때는 사람 앞에 오는 전치사가 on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치사 on, 이 전치사가 어떤 전치사가 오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fair가 또 사전 보니까 규칙에 맞는 이치에 맞는 뜻도 있네. 아, 그래서 규칙에 맞으니까 반대말은 foul이겠거니. 그래서 by fair means면 이런 숙어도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뭐 올바른 수단으로 그 말이에요. 이치에 맞는 수단으로, 정당한 수단으로. 그 다음에 fair가 상당하는 뜻이 있네요. I do a fair amount, a fair amount of 없습니다요. 이런 오타가 많이 나왔다. I do a fair amount of commuting. 그럼 I do, 나는 한다. 이거 말이 안 되죠. 그러면 상당한 금액의 통근을 한다? 직역이죠. 그러니까 통근할 때 금액이 꽤 많이 든다. 그래서 아, 이때는 통근을 하는 거니까 do commuting이죠. 요것은 형용사구니까 상당한 금액의 통행을 한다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아, 이런 표현을 이렇게 쓰는구나. 그러니까 fair가 또 맑은의 뜻도 있어. 맑은 날씨. 또 fair wind 하면 순풍. 또 fair가 금발의 뜻도 있고 피부가 뽀얀의 뜻도 있고 fair가 깨끗한 또 때묻지 않은 읽기 쉬운의 뜻도 있고 그래서 fair hand니까 읽기 쉬운 필체. 이것을 모르면 다음에 fair hand는 뭐라고 해석할 거예요? 해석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독해라면 이런 쉬운 단어가 발목을 잡습니다, 여러분. 실은. 그 다 느끼시겠지만 fair road 하니까 공정한 도로 말이 안 되잖아요. 보니까 확 뚫린 도로다. 또 fair를 보니까 예의 바른 정중한 뜻도 있고 그럴듯한 또는 말뿐인 뜻도 있고 그래서 fair promise니까 말뿐인 약속. 그 다음 fair가 부사로 쓰이네요. 직접 정면으로. The ball struck him fair in the face. 그 볼이 그의 얼굴을 정면으로 때렸다. 그 다음 fall fair하니까 꽝 하고 떨어지다. 또 이제 go란 얘기는 예스는 말인데 지금은 잘 안 쓴다는 얘기죠. 자, go를 보니까 mean이라는 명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fall fair 하면 이건 숙어예요. 완전히. 그 다음 fair가 또 박람회라는 뜻이 있죠. 그 다음에 농산물을 갖추기 정기적으로 며칠마다 열리는 시장 따위, 그다음 바자회 따위. 그래서 대학 진학 설명회를 영어로 표현하라면 이 표현을 생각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대학 박람회예요, 결국. 대학 박람회. 그래서 대학 진학 설명회. 그 fair는 이렇게 했고. 근데 fair가 아직 안 끝나죠. 자, fair를 보니까 부사는 fairly고 명사는 fairness고 그냥 fair weather니까 이것도 일종의 형용사 되네요. weather하고 fair가 합쳐서 합성화되어 형용사 됐네. 좋은 날씨에만 적합하다. 그래서 fair weather friend는 좋을 때만 친구, 놀기에 좋은 친구 뭐 그런 뜻이에요. 좋을 때만 친구, 안 좋은 친구. 아, 그래서 이때는 fair가 이런 뜻이 있구나. 그럼 In certain there is a fair amount, fair amount 아까 나왔죠. Fair amount commuting. 아, 요거하고 비슷하네. On sunlight. 그러면 상당한 양의 햇빛이 있다. 그 다음에 들어온다. 뭐뭐로부터 중앙 채광창이나 또는 서너 개의 요 단어 몰라. 제 고1이니까 지금 이 단어 몰라요. 그럼 이걸 또 찾습니다. 찾았더니 아, 명사는 strategy고 발음표 반드시 strategy 쓰고 발음을 외우십니다. 이렇게 그림 외우는 거 아니에요. S T R, S T R A T G Y 이렇게 그림을 외우는 게 아니고 strategy 발음을 외우고 그러면 써져요. Strategy 이렇게 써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형용사는 strategic 전략적인. 이제 뜻은 제가 안 썼어요. 여러분이 뜻을 다 꼼꼼 읽어보셔야 됩니다. 뜻을 읽으면서 아, 이런 뜻은 내가 이런 건 내가 외워놔야겠다. 자기가 외워놔야 되겠다. 또는 아, 이런 뜻은 좀 특이하고 신기하네. 이런 뜻도 있었네. 그런 것만 적어 놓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그 strategic bombing이니까 전략적 폭격. 그 다음에 strategic plan이니까 전략 작전 계획이랑 전략적인 계획이니까 작전 계획이 있고, 그 strategic retreat는 전략적 후퇴. 그 다음에 strategist는 전략가. 그 strategize는 동사가 또 파생이 돼서 빈틈없이 계획을 짜다. 그럼 여기까지 이제 모르는 단어를 다 이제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것을 해석을 합니다. 이 문장을 해석을 하는데 저는 문장을 해석할 때 일단은 이제 요것을 책에서 보고 대충 이렇게 이제 머릿속으로 해석이 됐죠. 그러면 이제 공책을 씁니다. In certain malls, 어떤 쇼핑몰들에서는, 그리고 부사구니까 끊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내려옵니다. 상당한 양의 햇빛이 있다. 그 다음에 요건 관계대명사니까 요 밑에다가 요것이 요거 수식해 준다라고 표기하고 들어온다. 뭐뭐로부터 중앙채광창이나, 그럼 요것도 병행이죠. 요거하고 요거로부터 from이요 두 개 다 걸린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다 걸려. 그래서 중앙채광창으로부터 또는 서너 개의 전략적으로 설치된 채광창으로부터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거꾸로 가봅시다. 중앙 채광창이나 서너 개의 전략적으로 위치된, 위치시킨 또는 위치된 해요. 위치된. 수동이니까 과거분사니까 위치된 채광창으로부터 안으로 들어오는, 안으로는 말도 써주면 좋고, 상당한 양의 햇빛이 있다. 이렇게 썼죠. 그러면 여러분이 해석한 걸 보고 영어로 써봅니다. 자, 제가 지금 고등학교 1학년이에요. In 몇몇, 그럼 some인가? 자, some 쇼핑몰, 몰에서는, 그 다음에 내가 내렸었었지. 자, 뭐 상당한 양의 햇빛이 있다 그랬어요. There is, 아, 상당한이 아까 막 사전 보니까 그 이상한 fairly가 막 그런 뜻이더라. 그래서 fairly amount, 상당한 양 of 뭐 skylights, 이것은 뭐 채광창을 쉰다니까. 상당한 양의 햇빛이, sunlight, 햇빛이 있다. 그러면 상당한 양의 햇빛이 있다는 게 끝났죠. 이 부분은 끝났어. 그 다음에 들어오는, 아까 내가 줄치고 연 밑에다가 관계대명사 that를 쓰고, 그 다음에 들어온다, 안으로 들어온다니까 comes in, 뭐뭐로부터, from 부터 끝나고, 그러면 아, 이거 뭐가 아까 두 개로 묶였었죠? 그래갖고 or 했단 말이죠. 그게 지금 여러분 기억 속에 있어야 됩니다. 중앙 채광창, 그러면 central skylight.
또는 서너 개니까 a few. 전략적으로, 아까 전략적으로 우리 단어 공부했다냐요. Strategically 위치된, 위치시키다는 place인데 위치된이니까 과거 분사. 채광창, skylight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해석한 한글을 보고 영어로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문하고 맞춰봐요. 그럼 어떤 쇼핑몰, 아, 여기는 certain인데 내가 some으로 썼구나. 근데 뭐 some도 상관이 없겠지? 그 다음에 there is a fair amount of light, amount of sunlight that comes in from, 아, a가 빠졌네. A central skylight or a few placed. 이렇게 하면 이 문장이 여러분 머릿속에 들어가 박힙니다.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문장이 저절로 외워져요. 결국은 독해를 이렇게 신경 써서 꼼꼼히 하시면 영어 문장은 외워집니다. 영어 문장을 굳이 외우려고 그러지 마세요. 독해만 꼼꼼히 하세요. 자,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 문장을 보고 아, 시험 보니까 이 문장 외워놔야겠다. 연습장에다가 막 다섯 번, 여섯 번 막 씁니다. 읽으면서. 읽으면 그나마 다행이고 막 써요. 그런다고 해서 그거 외워집니까? 자, 언어라는 것이요. A라는 언어를 B라는 언어로 번역을 했으면 이 번역된 걸 보고 다시 A라는 언어로 저절로 쓸 수 있어야 당연한 거예요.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이 제대로 된 방법인데 우리나라 영어 교육 방법은 절대 양방향 영어 공부, 양방향 공부가 아니에요. 완전 일방통행입니다. 영어를 한글로만. 그러니까 학생들이나 학생들이 독해 실력이 안 늘 수가 없어요. 아니, 안 늘 수밖에 없어요. 그냥 대충 영어 보고 대충 해석하고 대충 글짓기 하고 참 문예창작과를 가면 공부 잘할 거예요. 대충 해석하고 대충 독해하고 해석 안 되면 뒤에 해답 보고 짜집기 하고 대입해보고 아 이래서 이런 뜻 이런 뜻이다. 그러니 문장 구조가 머릿속에 박힙니까? 자, 문장은 다시 몇 형식까지 있습니까? 5형식까지 있는데 지금은 7형식, 원래 7형식으로 나눠야 되는 게 원칙인데 5형식이라고 보고 기껏해야 다섯 가지 형식의 문장 형식은 그러니까 아무리 길고 복잡해봐야 1형식부터 5형식 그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독해는 반드시 이런 식으로 하세요. 반드시 사전 꼼꼼히 보고 정리하면서 뜻 다 안 적어도 됩니다. 그 단어 사전 찾아서 그 단어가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가 꼼꼼히 보시고 그에 대한 예문도 꼼꼼히 읽어보시고 읽다 보면 어, 이거 재밌는 표현이다. 아, 이 표현은 내가 알아둬야겠다. 그런 것만 여러분이 골라서 이렇게 공책에 쓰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석을 하고 해석을 하고 해석을 할 때 영어 문장을 이렇게 도표 마냥 자기 나름대로 도표 마냥 이것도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도표가 안 만들어집니다. 근데 연습하다 보면 이렇게 돼요. 그 도표 마냥. 그럼 이 도표가 머릿속에 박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도표대로 써져요.
그러면 영어 문장은 외워지는 거예요. 요거 자기가 해석한 걸 보고 영어로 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일부러 틀렸는데 a도 일부러 안 썼고 certain 대신에 some 썼고, 이제 학생들한테는 가르치면 이런 게 틀려요, 가끔. 그럼 아, 여기는 some이고 여기는 a다. 그러면 이런 게 더 기억에 남겠죠. 한번 틀려놓으니까. 그래서 독해 공부하실 때는 전자사전, 인터넷 사전 보지 마시고 종이사전 봐서 이렇게 파생어도 요거 하나만 달랑 외우지 말고 어차피 다음에 또 이거 다 공부할 때 다음에 나올 단어들 아닙니까? 그럼 그때가 또 사전 찾을 거예요. 그러면 시간이 더 걸리겠네. 오히려 시간 더 걸려요. 또 그때가 또 사전 찾으면 그나마 사전 갖고나 공부하면 다행인데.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했더니 오늘 2시간 공부했더니 딱 지문 하나 했어. 한 대여섯 문장으로 되어 있는 것을 지문 하나밖에 안 했어요. 막 진도 안 나갔다고 막 답답하고 불안해합니다. 아니, 사전을 2시간 동안 열심히 봤는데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주교재는 사전이에요. 책이나 독해책이나 문법책은 부교재입니다. 무조건 사전 잡고 몸살 대살 하십시오. 제발. 옛날엔 사전을 씹어먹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건 무식한 방법인데 사전 딱 찢어갖고 그 양쪽 페이지에 있는 거 단어를 막 외워요. 그래 그게 다 외웠으면은 씹어서 먹습니다. 근데 먹지는 않고 씹어서 내뱉는 사람도 있고 진짜 씹는 사람도 있어요. 이제 사전 오래된 것은 시골 할아버지들이 담배 봉초 말아서 피우기도 했지만 옛날에는 그래서 사전을 씹어 먹어야 공부가 된다는 말도 있었어요. 사전 없이 영어 공부한다는 거는 그야말로 어불성설입니다. 자, 그래서 이 공부하는 방법만 나오면은 제가 좀 흥분을 합니다. 공부하는 방법이 학교, 아니, 그 얘기 선생님들 얘기하면 안 되고. 아무튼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 강의 일곱 번째 강의에서는 지각동사나 사역동사의 목적보어가 동사의 원형이죠. 근데 이거 수동태가 되면 이 동사의 원형이 to부정사로 살아나야 돼요. 이거 to 없으면 문장 틀린다고 그러죠, 선생님들이. 그래서 사역동사의 목적보어가 동사의 원형일 때 수동태로 고치면 이 동사의 원형을 수동태로 되살려라. 근데 왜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나 원리는 전혀 설명을 안 해주고 이렇게만 가르쳐요. 그러니 얘들 영어 실력, 또 선생님 흉보는 나. 선생님들 흉보기 싫은데. <clears throat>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걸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좀 강의가 조금 길어졌네요. 문법도 중요하지만 독해 공부하실 때 반드시 이런 방법으로 독해를 하십시오. 그래서 가끔 이제 5강, 6강 정도, 이제 지금 6강째 이거 했으니까 한 11강이나 12강째, 12강 때 또 독해하는 방법, 어차피 이런 방법입니다. 근데 약간씩 방법이 다를 수 있는데 또 독해하는 방법 이렇게 저하고 같이 한번 해보시자고요.
이런 방법으로 공부 딱 1년만 하시면 영어 실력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엄청 늡니다. 제 말 믿으십시오. 자, 수고하셨습니다.